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디티알디 백지훈입니다. 오늘은 면목동에 있는 삼십 평대 아파트에 나와 있어요. 아, 이 아파트는 저 유튜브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삼십 평대 투베이 아파트입니다. 어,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신혼부부시고요. 아, 굉장히 공간을 다용도로 활용하시고 싶어 하시고 디자인적인 관심도 굉장히 많은 분이셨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디자인 작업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대화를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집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저와 함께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면 바로 마주할 수 있는 우리 현관입니다. 어, 이 현관은 아, 삼십 평대 투베이에서 항상 들어오면은 맞은편에 화장실 문이 보이고 현관이 굉장히 비좁은 느낌이 들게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느낌을 없애고 싶었고 화장실 문을 보이지 않게 만들어서 공간이 조금 더 단조롭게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해서 천장부터 이어지는 색감들을 곡면의 벽체로 구성해서 우리가 들어왔을 때 나를 맞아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벽체를 하나 구성을 했어요. 그뿐만 아니고 우리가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이렇게 현관이 들어서면은 바로 거실이 노출되는 형태였기 때문에 뭐 여기를 벽체로 막거나 앞면에 중문을 설치하는 그런 형태들을 많이 구성했는데, 우리는 공간의 분리를 다른 형태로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주방과 거실을 치환하면서 앞면으로 나올 수 있는 벤치들을 쭉 길게 뽑음으로써 우리 집안에서 쓰는 사용자들이 이 벤치 공간에 앉기도 하고 신발도 신고 거실도 활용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벤치 공간으로 공간을 분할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았고요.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현관에 항상 신발장이 붙어 있었죠. 그래서 이 신발장 공간이 굉장히 집을 답답하게 하고 신발장에서 꺾여 들어오고 안쪽에서 주방으로 가는 벽체가 한번 꺾이는 이런 형태의 디자인들이 어, 불편함을 저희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방이 총 세 개가 있는데 그 방의 각각의 용도에 맞게 배치를 하더라도 하나의 방이 창고로 쓰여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입구방 쪽으로 들어왔을 때 도어를 없애주고 이 긴 복도 공간을 구성해서 이 공간을 신발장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어, 이 정도 크기의 신발장은 사실 신발도 수납을 할 수 있지만 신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밖으로 가-, 자주 가지고 나가 있을 수 있는 것들을 여기에 배치를 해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고, 그래서 이 분할된 안쪽 공간은 우리 많은 취미를 가지고 계신 우리 고객님께서 어, 창고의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해드렸어요. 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신발장 공간이고 창고 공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놓칠 수가 없었고, 게이트를 오픈시켜 놨기 때문에 주방으로 치환한 거실 공간에서 이쪽이 노출되어 있을 수뿐이 없었죠. 그래서, 어, 이런 유리블록과 우리 디자인적인 장 그리고 거울을 통해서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고 보기 좋게 구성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벤치 공간을 지나면은 만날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어, 구거실, 현 주방이고요. 어, 이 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실과 주방을 치환한 집이에요. 왜 그런 것들을 했냐면은 이 집은 삼십 평형대 투베이 아파트라고 하기에는 너무 좁은 집이었어요. 정확히는 삼십 평형 투베이 집이었고요. 굉장히 구축이기 때문에, 어, 공간이 많이 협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 부부는 굉장히 취미도 많고 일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하기 때문에 공간을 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치환한 이 공간은 주방이 되기도 하지만 내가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치환을 해서 좌측면에 우리가 볼 수 있는 주방을 길게 만들어줘서 확장부 바깥쪽으로 냉장고를 두고요. 앞면에 아일랜드 형태에서 이어지는 식탁을 저희가 제작해서 만들어 드렸어요. 이 식탁을 만들어 줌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 공간에서 밥만 먹는 것들이 아니고 일도 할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하는 다양한 공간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집은 굉장히 협소한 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간을 넓어 보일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어, 이런 상하부장 사이의 미드웨이 공간에 있는 조명과 반대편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울 장치들, 그리고 아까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실 수 있었던 곡면 벽체의 뭐 옐로우 베이지 컬러와 이런 우드와 조경 공간 등을 활용해서 이 집이 조금 더 넓게 읽힐 수 있도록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아까 현관에서 설명드렸던 이 벤치 공간의 높이도 어, 우리가 시야보다 훨씬 낮게 설치를 해서 이 공간이 트여 보이고 더 넓어 보일 수 있게끔 한 장치들 중에 한 가지 요소입니다. 자, 그리고 이 주방 공간이 이런 미드웨이와 상판과 이런 공간들이 다 세라믹으로 쓰여지신 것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다만 이런 디테일들은 우리가 챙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현관 앞쪽에 만들어 드린 선반과 타일 라인, 주방의 상부장 라인, 이런 것들을 쭉 맞춰서 마감이 되는 타일 라인까지 쭉 지나올 수 있도록 이 타일의 라인감들을 맞추기 위해서 이 육백에 천이백 각짜리 타일을 보통은 한 단, 두 단으로 나눠서 시공을 하는데, 우리는 천이백짜리 폭, 아래 폭, 윗폭 세 가지 타일 형태로 나눠서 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주방으로 바꾼 곳에서 반대편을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어, 우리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한 요소로 유리를 많이 사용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집에는 총 여덟, 아홉 장 정도가 되는 유리와 거울들이 사용되었어요. 이렇게 은은한 반사를 줄 수 있는 브론즈 유리와 유리 안에 들어가 있는 조명들, 뭐 은경이라든지 이런 강화유리라든지 강화유리에 맺혀 있는 조명과 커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공간에 빛이 반사되기도 하고 사람들이 반사돼 보이기도 하면서 집이 훨씬 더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는 것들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곳이 기존의 주방 공간입니다. 어, 이 기존의 주방 공간은 지금 현재 뭐 미디어룸 혹은 서재, 뭐 혹은 작업 공간으로 불릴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구성을 해드렸고요. 어, 이 앞쪽에 남아있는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누전 차단기를 가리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비율에 맞춰서 그림을 제안을 드렸어요. 이 공간은 우리가 이렇게 강화유리 도어로 만들어서, 어, 공간에 분리를 주었는데요. 어, 이 앞쪽에 이렇게 쉬폰 형태의 커튼을 달아줌으로 인해서 이 공간이 보여지고 싶지 않고 집중도 있는 작업을 할 때는 커튼을 닫아놓고 평소에는 열어놔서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게끔 공간을 구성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하부장이 있고 주방 발코니로 나가는 도어가 있어요. 여기는 기존에 위치해 있던 분배기를 가려주기도 하고 기존에 있던 주방 설비를 통해서 로봇 청소기를 매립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강화 도어만 열어놓으면은 이 로봇 청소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집을 청소해주는 형태가 될 수 있었겠죠. 자, 여기가 이제 안방, 기존 안방으로 통하는 도어 자리였어요. 이 공간이 협소해 보이지만 제가 덩치가 크기 때문에 여기가 어, 좁아 보일 뿐이고요. 자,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마주보게끔 만들었던 그 벽체가 이렇게 안방에서 나왔을 때 곡면 형태를 이루게끔 만들었고, 어, 공용부에 노출시키고 싶지 않았던 우리 기구물들을 이 뒤쪽 벽체에 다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집안 어디인가에서 우리가 이 기구물들은 분명히 필요로 할 텐데, 어, 시선에서 노출시키지 않고 사용하기 가장 편한 장소라고 판단을 했어요. 자, 그리고 이 안방 게이트를 통해서 들어오면 생기는 공간을 두 가지로 분리를 했습니다. 어, 하나는 이렇게 드레스룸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공간과 침실 공간인데요. 자, 이 두 공간 모두 붙박이장이 자리 잡고 있게끔 만들었어요. 어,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는요, 공간의 활용도도 있지만, 어, 출근 시간이 서로, 서로 다른 두 분께서, 어, 서로의 수면을 방해하지 않고 지내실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 이 바깥쪽에 파우더 공간과 같이 있는 드레스장은, 어, 우리 아내분께서 먼저 출근을 하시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고, 이 안쪽에 있는 장은 남편분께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침대 헤드, 침대 프레임을 하나 만들어 드려서 조명만 넣어 드렸어요. 그래서 본인이 구매하시는 매트리스 사이즈에 맞춰서 구성을 해드렸고, 안쪽에 작은 수납 공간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욕실 공간입니다. 자, 이 욕실 공간의 크기가 보이시나요? 어, 보통 이 욕실은 삼십 평대 투베이에서는 안방의 욕실이 굉장히 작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세면기 하나와 변기 하나를 겨우 놓고 쓸 수 있는 구조인데, 어, 우리는 그 불편하게 사용되어지는 작은 욕실을 없애고 두 욕실을 하나로 합쳐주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오십 평대 이상 되는 공간에서 쓸 수 있는 디자인들이 완성될 수 있었고요. 욕실이 하나가 돼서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어, 우리는 이 공간을 이렇게 건식 공간과 습식 공간으로 분리하고 이런 브론즈 샤틴 유리 같은 것들을 적용해서, 어, 두 부부가 같은 욕실을 사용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디자인을 잡았고요. 세면대 공간 같은 경우에는요, 아, 항상 이렇게 장이 튀어나와 있는 이런 형태의 디자인보다는 거울을 꽉 채우고 상하단에 조명만 넣고 하단의 선반을 활용해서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새로 구성을 해드렸어요. 안쪽 공간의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어, 어, 이런 간접 조명과 금속 선반들을 활용해서 조금 더 수려한 모습을 내도록 노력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공간의, 어, 천장고가 굉장히 낮다는 점이었어요. 어, 안쪽에 배관들이 굉장히 낮게까지 내려와 있어서, 어, 이 공간의 천장고가 굉장히 협소한 느낌이었는데, 어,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자 우리가 이렇게 샤워 공간과 변기 공간의 안쪽으로, 어, 각각 다른 형태의 천장 마감재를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는 미로솔을 활용해서 내가 이 공간에서 작게 용변을 보거나 샤워를 할 때에도 공간의 답답함을 느끼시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새롭게 완전히 공간이 구성된 삼십 평대 투베이 아파트를 저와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어, 그래도, 어, 새로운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입되고 굉장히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잘 배치된 공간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고요. 우리 앞으로 내일부터 여기서 거주하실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만족하신 집이라고, 어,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고객님과 함께 이런 프로젝트들을 진행하면서 어, 고객도, 고객님들의 만족도에 우선을 두고 저희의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고객님께 설명드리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현장들 중에서도, 어, 이렇게 보여드릴 것들이 많은 현장들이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자주 유튜브로 촬영을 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디티알디의 백주현이었습니다.